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지호 씨는 중국어 공부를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아, 예. 사실 준현이 형이 네, 뭐 영어 공부를 시작했다고 해요.
네.
영단기 통해서. 근데 나도 이제 뭔가 질 수 없다.
맞아요. 네.
뭐 하나 해야겠다.
네.
그래서 시작하게 된 게 이제 중국어 중단기 네,
오.
네.
이제 수업을 받고 있는데
맞습니다.
잘 어울려, 근데 중국어가.
오랑캐니까.
그러니까.
<laughs> 오랑캐니까 중국어 한마디 정도 해야 되겠고
<laughs> 네.
어.
그래서 시작하게 됐는데 벌써 이제 막 너무 재미 들려가지고 말문이 트이기 막 시작했어요.
네. 아, 그러세요?
어.
네.
네. 이따 테스트 해볼게요.
네.
무서워.
민경 씨는요?
<laughs> 아, 저는 보시다시피 치파오가 어울리는 몸매잖아요.
<laughs> 네.
여보세요?
아,
치파 up.
없습니다. 안 계세요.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중국 가서 그 옷을 입으려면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개그맨들이 요즘에 약간 유행처럼 중국어를 많이 배워요.
어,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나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너무 재밌는, 솔직히 조금 어렵지만 근데 너무너무 이렇게 쉽게 와닿으니까 더 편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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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재밌더라고요.
예.
그래서 계속 이렇게 시작하게 됐죠.
아, 그러셨구나. 예. 그러면 오늘 한번 테스트 해봐도 될까요?
네.
자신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그럼 제가 한번 물어볼 테니까 발음과 성조에 주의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今天想吃什么？
我想吃汉堡。
汉堡，汉堡，예.
汉堡。
我想吃泡菜，泡菜，炒饭，
네. 예, 泡菜 김치. 네. 예, 炒饭 볶음밥.
炒饭，冷面，
네. 예, 冷面,冷面냉면.
冷面，冷面。
너무 잘하셨어요. 민경 씨 승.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우리 더 많이 배워서 계속 얘기하고 싶어.
그래, 아직 얘기하고 싶어, 나.
예.
네, 사실 저희도 그렇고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시간 내서 학원 다니기 너무 힘들잖아요.
아우, 너무 힘들어요.
네, 근데 이제 뭐 인터넷을 통해서 시간을 이렇게 한 시간씩 투자하시다 보면은 밥 먹는 시간을 줄여서라도 더 배우고 싶으실 거예요.
밥 말고 자는 시간.
자는 시간, 예, 예.
네. 저도 처음엔 너무 귀찮고 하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시간 딱 한 번에 시작해보자 하고 시작을 했는데 시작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막 듣고 있어.
그러니까요. 나도 이렇게 밥 먹는 시간처럼 이렇게 한 시간 한 시간 투자하다 보니까 어느새 말문이 트였어요.
맞아요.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중국어 시작하세요.
네, 중단기로 여러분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파이팅!